지난 구월 도로교통공단에서는 청각장애인들을 위해 도로주행 수어 영상을 제작했다고 밝혔습니다. 도로주행 시험은 기존 영상으론 비장애인도 쉽게 통과하기 어려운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처럼 장애인은 비장애인보다 이동권의 제약을 많이 받지만 사회적으로 이를 개선하려는 움직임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성동구의 소셜벤처 기업을 찾아가는 어서옵소셜의 새로운 리포터 최세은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사회적 기업은 장애인 이동 문제를 쉽게 해결해줄 애플리케이션 개발업체 우리콜 시스템입니다. 자, 그럼 오늘의 소셜벤처 기업 저와 함께 지금 만나러 가보실까요? 여기는 소셜벤처 업체들이 모여있는 성수동에 있는 소셜캠퍼스 온. 이곳에 이천십팔 년 설립된 장애인 전용 콜택시 우리콜 시스템이 있습니다. 장애인들의 이동수단 및 편안한 구매 활동을 돕고자 만든 애플리케이션 우리고는 택시기사 심사 프로그램으로 검증된 택시기사로 안전을 확보했고 사용 후 맞춤형 예약 서비스, 에스코트 서비스 등 다양한 편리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이렇게 평소에 장애인이 택시 이용에 있어 겪던 불편함을 개선시켰다고 합니다. 승차 거부 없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애플리케이션 우리고. 자, 그럼 우리콜 시스템의 우리고 한번 알아볼까요? 안녕하세요, 대표님. 우리콜 시스템 어떻게 탄생됐나요?
네, 저는 택시를 십오 년 했습니다. 작년 구정 삼 일 전에 고객을 모시고 김포공항을 들어가는데 송정역 부근에 어, 휠체어를 탄 장애인 한 분이 서 계셨습니다. 어, 저는 공항에 들어가서 고객을 하차시켜드리고 빈차로 나와서 공항 입구에서 신호대기를 하는데 반대편 쪽에 휠체어를 탄 장애인이 도로에 그대로 방치되어 있는 겁니다. 어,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유턴을 해서 그 장애인 고객님을 모셨, 모셨습니다. 그분이 저에게 아, 장애인에게 이동이란 취미생활도 하고 교육, 사회, 경제 활동을 통해서 자립을 할 수 있는 제일 기본적인 수단인데 이 이동 문제가 해결되지 않기 때문에 장애인분들이 가정에 고립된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이 장애인 이동 문제부터 해결을 해야 되겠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우리콜 시스템을 설립을 하게 됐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럼 우리콜 시스템의 목표는 어떻게 되나요?
네, 저희 기업은 장애인 승차 공유 모빌리티 우리고를 공급하여 장애인이 보호자 도움 없이 이동을 하고 일상생활에서 필요한 생필품을 자유롭게 구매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 저희 목표입니다.
네, 이게 우리고라는 애플리케이션인가요? 기존의 택시 어플과 비슷한데 어, 소개 좀 해주세요.
예, 우리고 시스템은 장애인의 특화된 서비스입니다. 여덟 가지 프로그램이 융합되어서 장애인들에 대해서 승차 거부, 불친절, 이동 중 안전 서비스를 해결해 주는 시스템입니다.
아, 그렇군요. 기존의 장애인 콜택시와 비교하면 어떤 장점이 있나요?
우리고 시스템은 콜 요청이 없고 장애인이 직접 배차를 요청해서 사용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콜 거부가 없으며 늦어도 십오 분 이내에 이용할 수 있는 신속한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저기 지금 화기애애하게 말씀 나누고 계신데요. 궁금한데 한번 가볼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새로 뵙는데 소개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저는 우리고 시스템에서 연구개발을 맡고 있는 전수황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아, 세현 씨, 우리 아들입니다.
아, 우와, 아드님께서 어떻게 여기서 일하고 계신가요?
아, 네. 저희 아버지가 일전에 택시를 십오 년 동안 하셨는데요. 그때 많은 어려움을 겪으셨습니다. 그래서 그 어려움을 없애드리고자 우리고 어플을 개발을 했고요. 현재는 장애인의 이동권 보장과 사회 안전망 구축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음, 듣기만 해선 잘 모르겠는데 혹시 직접 택시 시음 가능할까요?
네, 가보시죠.
안녕하세요. 우리고 택시 맞나요? 네, 안녕하세요.
네, 우리고 서비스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제가 직접 택시 시연을 해봤는데요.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대표님, 마지막으로 포부나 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신가요?
네. 저는 장애인 이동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구를 개발하였습니다. 아, 그것을 넘어서 미래의 장애인들이 아, 사회 안전망을 통해서 어, 생활할 수 있도록 꼭 노력할 것입니다. 거기에서 나오는 수익금은 장애인 이동권 연구소를 통해서 장애인들에게 환원할 것을 꼭 약속드리겠습니다.
저도 이렇게 몸이 불편하신 분들을 위해 좀 더 편리하고 안전한 시스템을 갖춘 콜택시가 도입되면 참 좋겠다고 생각해왔는데요. 우리콜 시스템의 우리고와 같은 어플리케이션이 출시되어 참 다행이고 또 오늘 이렇게 알게 돼서 마음 따뜻해지는 시간이었습니다. 자, 우리콜 시스템의 우리고와 함께 여러분도 어서옵소셜!